노란 것도 있네? 노란 것도 있어요. 야, 모양도 되게 여러 가지다. 세개 고추. 희한한 것도 있다. 노란 것도 있고. 그 브라질, 멕시코인가 어디가 되게 매운데. 우와, 이거 되게 크다.
체험 유료 체험.
그런가 봐. 그런가 봐, 나 봐.
이 마음 평생 가자고. 아, 너와 나 평생 친구 사이.
구경하는 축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아, 지금 일렬에 앉아 계시는 우리 내빈 여러분 더 좀 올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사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 2019 괴산 고추축제의 힘찬 시작을 알리는 개막 세리머니는 영상을 봐주세요. 그러면 19, 8, 7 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갈 거거든요. 같이 외쳐주셔야 돼요. 준비되셨나요? 자, 크게 해주셔야 돼요. 준비되셨죠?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과 함께 10부터 다 함께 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 자, 영상 봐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한반도의 중심 괴산에서 펼쳐지는 괴산고추축제 8년 연속.
밀어 밀어 사랑으로 마음의 배를 밀어 구석구석 지길 때까지 내가 지켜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없는
별거 아니 왔다 간 우리의 인생 모두가 한방이더라. 꽃이야.
못한다니까요. 묶겠습니다. 첫 번째 묶어주시기 바랍니다. 잘했다 그러면 무조건 드리러 갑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좋아요. 우리도 여기 다섯 분의 아주 예쁜 두 박수가 필요합니다.